이더리움이 뭔가 어렵게 느껴지시죠? 이더리움 토큰도 들어보셨죠? 오늘 60초 만에 완전 정리해드릴게요. 이더리움은 거대한 디지털 도시입니다. 그 안에는 은행, 게임, 미술관, 마켓 같은 앱들이 돌아가요. 이 도시에서 쓰는 돈이 바로 이더 ETH예요. NFT를 사거나 송금하고 스마트 계약을 실행할 때 가스비로 내는 연료죠. 즉, 이더 ETH는 이더리움 세상의 기름이에요. 그런데 각 앱마다 자체 토큰이 있어요. 이걸 유틸리티 토큰이라고 합니다. 게임에서 아이템을 사거나 메타버스에서 땅을 사고 오라클 서비스에서 데이터를 연결할 때 쓰이는 포인트나 결제 수단이에요. 또 어떤 앱은 거버넌스 토큰을 발행합니다. 이건 단순 포인트가 아니라 운영 투표권입니다. 즉, 그 서비스의 정책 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주주권 같은 개념이에요. 정리하면 딱 세 가지입니다. 이더는 연료, 유틸리티는 포인트, 거버넌스는 주주권. 핵심은 이거예요. 이더리움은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플랫폼이에요. 이더는 연료고 각 토큰은 그 위에서 돌아가는 앱들의 포인트이자 권리입니다. 도움되셨다면 저장해 두시고 다음 편에서 더 깊이 있는 블록체인 이야기도 이어가 볼게요.
이 세상의 속도보다 한 발 빠르게 FutureTicker는 글로벌 신기술과 투자 흐름을 연결해줍니다. 매일 미래를 먼저 읽는 투자 인사이트.